안녕하세요. 순수물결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무엇을 나누고 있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는 예수님의 말씀. 또 너희는 자등명 법등명으로 인생을 살아라 말씀하신 석가모니 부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틀 동안 우리는 무엇이에요? 너희는 빛이 되어라, 자등명이 되어라는 것이 무엇이라고 우리가 나눴죠? 촛불처럼 그렇게 내 자신을 불태워서 그렇게 빛나라라고 얘기를 했죠. 무엇을 해요? 육혼을 불태워서. 근데 여러분, 너희가 빛이다 소금이다라는 것은 워낙 많이 들으셔서 누구나 다 알아요. 어떤 종교 생활을 하든 어떠한 도파에서 공부를 하든. 근데 여기서 자등명, 법등명은 혹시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불법을 공부하신 분들은 이게 기본이라서 누구나 어느 정도는 다 파악하고 계시는데 혹시 낯설고 이해가 가지 않는 분이 계실까봐 이것을 한번 짚어보고요. 그렇게 하고 나눔을 시작을 할 거예요. 왜요? 오늘부터 소금과 법등명을 나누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소금과 법등명이 우리가 살아야 할 어떤 생활 실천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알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 자등명, 법등명은 무슨 뜻이냐면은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임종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설법한 내용이거든요. 여기서 자등명은 무엇이었어요? 너희들은 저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하라 하셨거든요. 절대로 너희는 남을 귀의처로 삼지 마라 하셨어요. 그렇게 해야 내 자신이 촛불처럼 스스로 빛나서 나도 밝히고 세상을 밝힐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2500년간 우리는 어떻게 살았어요? 내가 촛불로 타서 나를 밝혔나요? 내가 자등명이 됐나요? 그렇게 당부하신 남을 귀의처로 우리는 삼고 살았거든요. 나는 온통 깜깜한 채로 어디다 귀의처로 남을 삼았어요? 나 이외의 남이 무엇이었죠, 여러분? 종교, 교주, 스승, 멘토, 롤모델, 그러한 단체나 개인을 우리는 귀의처로 삼고 거기에 의지해서 살아온 우리였죠.
어쩌면 이 말씀 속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조차도 귀처로 삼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끝내는. 그러면요, 법등명은요, 무슨 뜻인지 아세요? 또한 진리를 등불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하신 거거든요. 여기 뜻은 뭐예요? 먼저 말씀하신 것이 자등명이거든요. 내가 불을 밝혀서 찾아야 할 것이 무엇이죠? 이것이 남의 진리일까요? 남의 귀처를 삼으면 남의 진리를 내가 의지하고 그것을 등불 삼는 거잖아요. 자등명은 내가 불을 밝혀서 내 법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내 자신이 촛불이 몸통을 녹여내서 불을 밝혀서 찾은 것처럼 그렇게 내가 찾은 법이 나의 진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결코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이 다가 아니다. 거기에 추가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석가모니 부처님이요, 자등명 법등명이 되라 했지, 내가 너희들의 스승이고 내가 너희들의 스승이니 내 법만 따라라. 나를 등불 삼고 나를 의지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지옥이라는 곳에 모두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심중에 하는 진짜로 본뜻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하늘아버지의 메시지고요. 이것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여러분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라고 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너희는 존재 자체가 빛이며 소금이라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그 존재를 드러나게 해라. 너희가 소금인 것을 어떻게 드러나느냐? 내가 촛불로 빛을 밝혔을 때 너희의 숨겨져 있던 보이지 않던 그 존재, 그 존재가 소금이니 그것이 드러날 것이다. 그것으로 세상을 살려야 한다. 세상의 생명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하시는 말씀 무엇일까요? 여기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말씀하신 소금이 뭐예요? 네 자신이 내가 가르친 이 불법을 가지고 내가 죽은 다음에 2500년간 스스로 촛불처럼 타고 빛나서 2500년 후 후천시대가 되면 마치 내가 미륵으로 온다고 한 것처럼 내가 살아서 움직이는 그러한 살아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네가 대신 해줘란 거예요. 나의 불법으로 갈고 닦았으니까. 그것이 미륵이거든요. 내가 그렇게 사는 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살아서 움직이고 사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것을 하라고 2500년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면 법등명의 법은 무엇이냐? 네 자신을 스스로 밝혀라. 이 법이 결국은 네 자신을 밝히고 세상을 밝힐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이요. 예수님의 속뜻은 뭐예요? 너희가 존재 그 자체가 빛이며 소금이니까 재림주라 한 것이 내가 인간의 모습을 하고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진리라는 것을 주지 않았느냐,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내 삶을 통해서 보여주지 않았느냐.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고 2000년이라는 시간이 흐를 테니까 이것을 선천시대를 할 것이요, 2000년 후에 후천시대가 도래하는 2017년이 되면 너희가 그동안 나의 가르침과 나의 삶을 통해서 너희가 깨달은 그것을 가지고 네가 재림주가 되어라. 내가 마치 똑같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이 너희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온전한 삶을 통해서 내가 살아있는 예수처럼 그렇게 재림주가 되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이것이 진정한 예수님의 속뜻이며 참뜻이고 하늘아버지의 메시지였다는 거죠. 이것을 모르는 거죠, 여러분. 내가 살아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되는 것, 그리고 내가 살아있는 예수님 재림주가 되는 것이 소금의 삶이요 법등명의 삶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이에요? 이 소금과 법등명에서 법은 과연 무엇이며 어떤 것인가? 이것을 알아야 우리가 그것을 내 것 다 할 수 있고 소금을 남길 수 있고 법을 남겨서 이것으로 우리는 나도 먹고 세상도 먹고 대자연도 먹을 수 있는 것을 남겨야 하는데 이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찾아야 하는 거죠. 이것을 나눔하기 위해서 오늘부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이거 찾아 들어가기 전에 좋은 예가 하나 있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요, 대학 시절 때 동아리에서, 여러분 소래 아시죠? 지금은 인천에 있는 소래가 옛날에는 자그마한 포구였어요. 그리고 염전이 쭉 늘어서 있었어요. 그리고 염전 창고가 이렇게 목재로 된 것이 군데군데 있었고 굉장히 멋있었죠. 지금을 보면 마치 동화 속에 있는 그림 같았어요. 그 소래를요, 저희가 동아리에서 야유회를 갔어요. 그래서 염전이니까 물이 있겠지 하고요, 물을 준비를 안 해간 거예요. 그래서 쌀하고 또 찌개거리 이거를 준비해 갔죠. 그래서 한참 놀다가 점심때가 돼서 저희가 밥을 하려고 물을 어떻게 구했는지 알았어요? 거기 그때는 염전이요, 좀 자유스러웠어요. 그냥 논 같아서 누구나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물이 많이 있으니까 염전에 있는 물을 퍼다가요, 국도 끓이고 찌개도 하고 밥을 했어요. 여러분, 맛이 어땠을까요? 환상적이었을까요? 국을 끓여가지고 한 숟가락 드는데요, 토할 것 같았어요. 구토가 일어날 것 같았어요. 그렇게 지독한 짠맛, 마치 무슨 독국물을 먹는 것 같았었거든요. 여기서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냐면은요, 여러분, 염전에 있는 물은 무엇이냐? 성경이며 불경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의 체질에 맞는 농도 pH고요. 알칼리 산성 있죠? 예수님이 몸에 맞는 식으로 그렇게 설법하신 거고요. 불경은요, 석가모님의 체질, 석가모님이 몸의 pH 농도에 맞게 말씀하신 거라서 이것은 원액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먹어서 완전히 소화할 수가 없어요. 성경과 불경은요, 날 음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평생 동안, 100년 동안 우리가 그것을 아무리 익히고 먹으려 해도 내가 완전한 실천으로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으로 내가 살아있는 예수님처럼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문 밖에 나오면 똑같아지고요. 절에 가서 삼천배하고 대웅전 문을 나오는 순간 우리는 똑같아지는 거예요. 항상 똑같은 일상. 변하지 않는 나의 육혼의 욕심과 탐욕과 고집과 고정관념, 그런 나로 살아가는, 내가 살아있는 석가모니, 살아있는 예수가 아니라, 그래서 이런 거거든요. 왜요? 날 것을 먹었기 때문에 내가 소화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먹어서 다시 토해내버리는 거죠. 우리는 이 야유회를 가면서 무엇을 가져갔어야 했냐? 물을 준비해 갔어야 했죠, 여러분. 소금을 안 가져가더라도 물을 준비했어야 된다. 그래서 그 소래의 염전 창고 그 가에서 앉아서 우리는 음식을 만들 때 내가 준비해간 물에다가 적당한 양의 우리의 맛에 맞는 염전의 물을 섞었으면 우리는 이 음식을 맛있게 먹었을 뿐만 아니라 다 소화를 해냈겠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성경과 불경, 예수님의 삶과 석가모니의 삶을 통해서 뭐 어떻게 된다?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것은 원액이고 진액이고 엑기스이니 나는 내가 그것을 통해서 나의 본존재가 있을 것이니 그것을 녹여서 그 물과 함께 이것을 섞어서 진짜 나의 법, 나의 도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자등명이고 법등명인 거죠. 이것이 법이며 소금인 거죠. 이런 내 법을 만들어내야 이것이 소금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내 진리를 만들어내야, 내 도를 만들어내야 이것이 법등명인 거예요. 내 법은 내가 만들어서 내가 사용해야 되며 그래야 다 쓸 수 있다. 내 도는 내가 이 길을 새로 만들어서 이 길을 가야 내가 온전하게 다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법등명은 뭐죠? 내가 먹을 수 있는 소금, 내가 마실 수 있는 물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만들어낸 법, 내가 온전히 100% 수행할 수 있는 내 법, 나의 법, 이것을 만들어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새로 개척해내는 나의 도, 나의 길, 내 도, 이것이 하늘도이며 하늘 가는 길이다. 이것이 소금이며 법등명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만들어낸다 그랬어요, 이것은? 촛불의 몸통처럼 나의 혼과 혼신을 다 불살라서, 혼신을 다해서가 뭐예요? 나의 육혼과 육신, 그런 혼신을 다 불살라서, 혼신을 다해서 내가 젖먹던 심까지 다 써서 그렇게 살려야 하는 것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야 하는 것이 소금이며 법등명의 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나의 혼신을 불살라서 나의 이 육혼으로 만들어낸 생각과 마음, 그 다음에 육신의 본능을 전부 다 이 부정의 물질을 다 태워서 그 빛으로 나 본존재 본영을 찾아내라. 그것이 소금이며 법이다라는 거죠. 나를 찾아내면 이 나의 본존재 본영이 소금을 만들어낼 것이요. 그렇게 찾아나고 일어서고 활동하는 나의 본영 본존재가 나의 법과 도를 만들어낼 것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개략적으로 나누었죠. 근데 그러면 우리가 이 소금과 나의 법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며, 과연 그 소금과 법은 어떠한 역할을 할 것이며, 과연 이 소금과 법은 우리가 지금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적용이 되고 어떻게 도움이 되며, 과연 이 소금과 이 법은 어디까지 우리에게 영향을 끼칠 것인가? 내가 육신을 벗을 때까지 영향을 끼칠 것인가? 육신을 벗고 우리가 신이 돼서 하늘로 올라가서 차원세계에서도 그 이후까지도 영원히 쓰여질 소금과 법이 될 것인가는 여러분, 오늘은 개략적으로 여러분과 나누었다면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이것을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금이 무엇이며 법이 무엇인지, 소금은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며 내 법, 나의 도는 어떻게 만들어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요. 우리가 실제 인생을 살면서 이것을 누구나 다 만들 수 있거든요. 그 비법, 그 노하우, 그냥 웃자고 얘기하면 하늘의 천기, 그 비밀을 여러분과 다음 시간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공부 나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